샬롬. 2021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올 한 해도 열심히 달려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정말 힘찬 그러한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우리 2022년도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더욱더 큰 사랑과 은혜와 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그 가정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또 힘차게 한 해 달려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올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욥기 42장 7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7과 숫양 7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케슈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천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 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예, 드디어 길고 또 길었던 이 욥의 욥기 말씀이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42장의 끝으로 말씀이 정리가 되어집니다. 예, 욥은 그동안 이 의로운 자였으면서도 사탄이 그 욥에게 거는 그런 시험을 통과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었고, 이제 이렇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해 주시는 가운데에 다시 이렇게 욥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말씀으로 오늘 매듭이 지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나타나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고 욥의 친구들 그리고 욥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평화의 왕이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얼마나 풍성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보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욥과 욥의 친구들 사이에서 있었던 그 모든 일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그렇게 판정을 해주시는 것이죠. 그동안에 서로가 서로를 알지 못하고 자신의 뜻이 옳다고 주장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서로 논쟁을 했던 욥과 욥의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 말씀에 보니까는 오늘 이 7절에서부터 9절 말씀 보니까는 하나님께서 이 욥의 친구들이 잘못되었던 부분들, 욥의 잘못 봤던 부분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고 또 욥의 의가 그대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웠던 처음에 보셨던 하나님이 보셨던 대로 욥의 의가 그대로 이 친구들 앞에서 드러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욥의 친구들의 잘못을 지적하시고 또 욥의 그 의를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그런 공의로운 판단이 있었다는 거, 우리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왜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야 되는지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의 의로움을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무심히 보시지 않으시고 반드시 인정해 주시는 날이 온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다시 한번 새겨보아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이 욥의 친구들인데요. 자, 욥의 친구들 어떻습니까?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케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예, 하나님께서 이 욥의 친구들에게 이야기해서요. 우리 7절에서부터 9절 말씀에 보니까는 친구들에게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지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 말에 순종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 자기들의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욥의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제 친구들이 욥을 위하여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는 모습이 나오고요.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오늘 지금 12절 말씀에 보니까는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예, 그동안에 이 욥의 친구들은 어땠습니까? 욥과 논쟁하기만 했지요. 그 진실로 욥이 당하고 있는 그 고난, 아픔, 물론 말로는 명목상으로는 위로해주러 왔는데 어떻습니까? 진정한 위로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욥이 당한 처지를 오히려 그것을 보면서 오히려 너가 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냐 비방하기에 급급했었고요. 욥의 잘못을 지적하기에 급급했었지, 그 어디에도 우리가 욥기의 말씀을 쭉 보면서 그 어디에도 이 친구들이 이 욥의 그 당하고 있는 아픔, 고통에 대해서 진정한 위로, 진정한 사랑을 어느 한 군데서도 느낄 수가 없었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서 중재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들 가운데 함께 하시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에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이제야 비로소 이 친구들이 어떻습니까? 모든 비난을 그치고 비방을 그치고 조롱을 그치고 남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 험담을 하는 것을 그치고 진정한 위로, 그 재앙에 대해서 탄식하며 슬퍼하며 진정으로 그 사람의 아픔을 바라보면서 위로해 주지 않은 그런 친구의 모습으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항상 우리와 마음 가운데 하시면은요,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보듬어 품고 사랑하고 이렇게 위로해 주지 않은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가 정죄하고 비난하기 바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평화의 왕으로 오시고요, 화합이 되게 만드시고 하나가 되어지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항상 있기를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해야 되겠습니다. 이 욥이 그러했다고 지금 욥의 친구들이 그러한 모습으로 진정한 위로자의 모습으로 오늘 마지막 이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욥을 볼 때요. 자, 욥 어떻습니까? 친구들에게 격렬하게 논쟁했었지요. 친구들이 미울 것입니다. 또 실제적으로 욥이 또 그러한 표현도 했었고요. 자신들을 위로해 주러 온 친구인 줄 알았더니 어떻습니까? 이 친구들 모두가 자기를 비난하고 자기의 잘못만을 지적하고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그들은 절대로 위로자가 되어질 수가 없었지요. 오히려 힘이 빠지게 하고 오히려 더 실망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격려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위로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친구들이 오히려 차라리 잘 모르는 사람이면 괜찮은데 이 친구들이 오히려 더 욥에게 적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욥의 마음을 훨씬 더 아프게 했다는 것이에요. 자신이 믿었던 친구들에게 배신까지 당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욥이 그들을 정말 정죄하고 그들과 원수를 짓고 그들을 미워하고 그들과 이제 더 이상 상종하지 않겠다 이렇게 등을 돌리고 이래도 시원치 않을 판인데 오늘 말씀에 이 결론은 어떻게 마무리 지어지고 있습니까? 자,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욥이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정말 어제 또 말씀 가운데 나눴지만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하나님을 이제 마주보고 보니까 어떻습니까? 저 친구들에게 비록 친구들이 나를 비난하고 나를 조롱하고 했지만은 그 친구들에게도 긍휼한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 저 친구들도 하나님을 잘 몰라서 저랬을 것인데, 그러한 긍휼한 마음이 생기니까 어떻습니까? 그 친구들을 원망하는 것보다 욥이 어때요? 지금 오늘 말씀 보니까 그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했다. 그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셨다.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친구들에 대하여 불쌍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 친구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욥의 마음 가운데 생기는 것입니다. 친구들이 원망스러웠던 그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서 눈 녹듯이 사라지고 그 친구들에 대하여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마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실 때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이 고백과 같은 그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스데반이 그 유대인들의 돌에 맞아 죽어갈 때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드렸던 그러한 긍휼의 기도 아니겠습니까? 욥이 지금 똑같이 그러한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친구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곤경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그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이전보다 많은 소유보다, 이전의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그러한 은혜로 베풀어 주셨다는 거 오늘 말씀 가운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이렇게 어떠한 갈등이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혹이라도 있다면은 여러분, 이 해가 마지막 하기 전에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더욱더 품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하며 나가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용서하고 기도하는 그 기도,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시고 기뻐해 주시는 그러한 기도고요. 우리의 그러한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더욱더 풍성하신 은혜로 여러분들과 함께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욥의 모습 가운데 꼭 하나 좀 짚어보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12절부터 볼게요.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자, 이렇게 해서 말씀이 정리되어지는데 무엇입니까?
욥이 그동안에 이 하나님 앞에서 이제 이 시험을 당하면서 건강도 해치고 또 자신의 자손들도 다 잃어버리고 재물들도 다 잃어버리게 되죠. 예, 모든 것들 다 잃게 되는데 지금 회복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갑절인의 은혜로 그보다 그 전에 잃었던 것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장면으로 말씀을 맺어지게 되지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이런 회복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있어도 참고 견뎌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채우시고도 남는 그런 회복의 은혜가 있다는 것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그 가운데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여기서 좀 잊지 말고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 것이요. 비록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켜 주었지만 어떻습니까? 그 욥이 그 전에 비록 뭐 다시 새로운 자손을 주고 그랬어도요, 뭐 재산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먼저 이렇게 잃어버린 자녀들에 대한 그 아픔은 그대로 욥의 마음 가운데 흔적으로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욥은 이후로 140년을 더 살았는데요. 욥은 그 흔적을 몸에 간직하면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살아갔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서 배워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상처나고 아픈 부분들 분명히 흔적으로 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흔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를 생각하면서 때로는 그 흔적 때문에 우리는 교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고요. 때로는 그 흔적 가운데 그 아픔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아픔을 동정해 줄 수 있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상처, 어떤 흔적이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흔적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 나에게 주신 그런 은혜라 생각하고 그 흔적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고 나에게 남긴 상처의 흔적을 볼 때마다 오히려 더 옆 사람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그러한 선한 그러한 도구로 사용되지는 그런 흔적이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더욱더 함께 하시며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힘있게 붙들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2022년도에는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이렇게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복을 받는 그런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2022년도 첫 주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특별 저녁 집회 시간을 갖는 관계로 한 주간 동안 말씀과 삶을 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이 특별 은혜, 특별 집회 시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우리 하나님의 선물, 이 풍성하신 은혜를 누리는 가운데 힘있게 2022년도를 말씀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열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2021년도 하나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오늘까지 인도하여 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과 그 은혜 잊지 아니하고 잊어버리지 않고 2022년도에도 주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은혜의 선물, 사랑의 선물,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또한 그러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년도에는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더욱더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난 모습들, 부족한 모습들 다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새롭게 갖고 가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더욱더 하나님, 주님 닮아가는 삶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각박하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 낙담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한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크신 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자녀와 또 그러한 모든 직장과 사업 가운데 함께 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리며 섬기며 헌신하며 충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